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렌드 핫 이슈 조영구입니다. 자, 여름의 중심에 와 있는 만큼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열기 가득한 핫한 소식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트렌드 핫 이슈 출발합니다. 혹시 매일 집 청소를 해도 말끔하지 않은 느낌이 드신다면 지금 소개할 이 방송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가구관리 서비스입니다. 매트리스부터 소파, 카펫까지 다양한 패브릭과 섬유 가죽 등을 세척을 하고 소독해주며 사람들의 건강도 지키고 물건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답니다. 자세한 내용 지금 확인하시죠.
가구를 깨끗하게 유지하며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방법. 화제의 가구 관리 서비스를 지금 만나보시죠. 마음에 드는 가구, 큰맘 먹고 구매해 집에 들여놓아도 시간이 흐를수록 세월의 흔적들은 남겨지기 마련이죠. 게다가 이러한 가구에 집먼지, 진드기가 많아 비염, 알러지 등 각종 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는 사실. 이럴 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가구 관리 서비스입니다. 어떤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실제로 가구 관리 서비스를 활발히 제공하고 있는 회사를 찾아가 봤는데요.
매트리스, 소파, 카페트, 의자와 같이 패브릭, 가죽, 원목 소재로 된 가구들을 세척, 소독하고 관리하고 있는 회사로서 전문 장비와 케미컬을 바탕으로 홈 케어 서비스의 전문 지식을 지닌 전문가가 방문하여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문 장비를 활용해 각종 가구를 청소하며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다는데요.
이곳은 저희가 고객집을 청소할 때 어떻게 할 것인지 실제로 연습해 볼 수 있는 연습장으로 청소 기술과 노하우를 습득해 현장에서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깨끗한 청소를 위해서는 체계적인 매뉴얼이 필요하다는데요. 오랜 연구 끝에 열다섯 단계 관리 서비스를 개발했답니다.
십오 단계 케어 서비스를 진행하며 가구 주변 바닥부터 가구의 프레임, 가구 전면에 대해 롤 브러쉬, 건식 청소가 이루어집니다. 단면 건식 청소가 아닌 전체 건식 청소로서 가구 깊숙이 모든 곳에 있는 먼지, 진드기, 각질 등을 제거하며 습식 청소는 얼룩, 오염에 맞춰 전용 세제 도포 후 세탁, 헹굼, 탈수를 진행합니다. 그 후 살균, 소독을 진행하여 모든 케어가 끝나면 피톤치드 방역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청소는 크게 건식, 습식 두 가지 방법으로 이루어집니다. 건식 청소의 경우 먼지, 진드기 등을 집진하는데 최고의 성능을 발휘하는 청소기를 사용해 가구 속 곳곳을 청소할 수 있다는데요. 청소를 통해 모은 먼지 보이시나요? 습식 관리의 경우 많은 시행착오를 거쳐 개발한 전용 습식 장비를 이용해 각종 오염물질을 제거하고 빠르게 건조시켜 깨끗하게 돌려놓을 수 있답니다.
청소 전과 비교하면 확실히 깨끗해졌죠?
저희 직원들은 전문 교육 과정을 거쳐서 다양한 상황에 맞춰 건식 청소를 진행하며 미세먼지나 진드기, 각질 등은 가구 속 곳곳에 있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기술과 노하우를 지녔습니다. 한편 습식케어 같은 경우에는 오염물을 제거하여 깨끗하게 쓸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집에서 빨래를 하는 이유도 깨끗하게 옷을 세탁하여 입기 위함인 것처럼 가구 습식 케어도 같은 원리입니다.
특히 이곳에서 활용하는 세제의 경우 오염물, 세균, 곰팡이를 제거할 수 있도록 수많은 테스트를 통해 직접 개발한 것이라고요.
패브릭, 가죽, 원목 등의 가구 전용 세제를 자체 개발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피부가 닿는 곳이기 때문에 잔여 세제가 절대 남지 않도록 작업하며 세탁, 헹굼, 탈수 과정을 꼭 지켜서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단, 솜, 폼 등 여러 소재가 들어있는 가구에 열풍, 온풍 건조를 할 경우 손상될 위험도 높고 환경 호르몬이 나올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한데요. 그래서 가구는 불편하더라도 꼭 자연 건조를 해야 오랫동안 안전하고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보통은 자연 건조를 위해 일, 이일 정도 시간이 필요하지만 이곳은 다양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네 시간에서 열두 시간 안에 건조할 수 있는 방식을 개발해냈다는 것도 강점. 덕분에 이 기술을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이 이곳을 찾고 있답니다.
가구 케어 전문 기술을 배워서 어, 창업을 하고 싶어서 어, 그것을 목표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연습장에 다 종류별로 있기 때문에 어, 다 연습을 실습을 해보고 나갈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십 대에서 오십 대 여성 고객분들이 가장 많으며 어린 자녀, 반려동물, 피부나 호흡기가 민감하신 분들이 많이 요청 주시고 있습니다. 청소 시간은 제품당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때에 따라서는 세 시간 정도 소요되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가정뿐만 아니라 각종 대형 현장, 기업, 관공서, 프랜차이즈 매장에 있는 각종 가구도 관리가 가능하다니 전문적인 관리 서비스가 필요한 분들에게 도움이 되겠죠.
단기 목표로는 체계적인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여 고객들이 이용 가능하도록 전국의 구독 서비스를 런칭하는 것입니다. 장기 목표는 알러지, 호흡기, 피부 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일상 속에서 가장 밀접한 가구 케어에 앞장서는 브랜드가 되고 싶습니다. 육 개월에 한 번씩 모두의 걱정이 사라질 수 있도록 가족 건강 중심 케어에 앞장서는 브랜드로 모두의 머릿속에 남고 싶습니다.
새로 사지 않아도 언제나 가구를 깨끗하고 안전하게 유지하는 방법. 가구 전문 관리가 사람들의 건강을 꽉 붙잡아 주길 기대할게요.
장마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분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을 좀 보살피고 그분들에게 힘과 위로가 될 수 있는 따뜻한 말, 또 관심과 사랑을 여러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트렌드 핫이슈 더 알찬 소식 가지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렌드 핫이슈였습니다.